안녕하세요. 심플한 관심주식 채널입니다. 해당 영상은 12월 8일 장중에 사부작됐던, 오전장에서 강하게 사부작됐던 비료 관련된 종목에 대한 브리핑이고요. 먼저 오늘 뉴스를 한번 잠깐 보시겠습니다. 이 중국에서 이 화학비료죠. 요 인산 암모늄 수출을 통제하겠다. 이런 내용의 뉴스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인산 암모늄의 의존도가 상당히 높죠. 지금 해마다 우리나라에서 생산을 안 하고 이렇게 수입에 의존하고 있었던 이 인산 암모늄이었습니다. 지금 중국이 자원 무기화를 하려는 계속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 미국하고도 맨날 뭐 피 터지게 싸우고, 미국이 니네 거 배터리 안 써주겠다, 니네 나라에서 나온 원료를 가지고는 배터리 자재로 안 쓰겠다, 뭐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이 중국에서도 지금 우리나라에 직접적으로 좀 피해를 받고 있죠. 여기 요소수부터 뭐 인산 암모늄 요런 거 지금 23년도 의존도가 95%까지 달할 정도로 이 높은 의존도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인산 암모늄이. 근데 이 인산 암모늄은 또 이 비료의 원료로 쓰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비료 가격이 또 올라갈 수도 있는 이런 요인이 되겠죠. 이게 아무래도. 그래서 요소 비료를 포함해서 절대 의존 품목 393개 중 216개가 55%가 중국산인 것으로 드러났다. 그래서 뭐 이거 아예 수입 안 하고 살 수는 없겠지만 너무 이제 과다하게 쏠려 있다 보니까 앞으로 이 인산 암모늄을 생산할 수 있는 그런 기업들도 한 번씩 잘 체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요 화학 비료 관련된 종목 몇 개 종목만 한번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. 이 효성 OMB가 오늘 가장 강하게 사부작됐지만 좀 꼬리를 달았습니다. 시총이 요 700억대, 조비도 700억대. 그래서 거의 뭐 이 비료주들 한 1000억이 안 되는 수준에 있죠. 이 효성 OMB는 잘 사부작거리는 특징이 있습니다. 그리고 너무 일르게 올해는 좀 사부작됐죠. 이게 매년 봄 정도 돼야 그때부터 이제 사부작거리는 움직임을 보이는데, 올해는 좀 빨리 왔습니다. 이 사부작거리는 게. 그리고 이 국내 최초로 유박하고 혼합 유기질 비료를 개발했던 기업이 이 효성 OB입니다. 이 유기질, 요 냄새가 많이 나는 비료죠. 요게 화학 비료하고 틀리게. 그래서 무기질, 유기질 있을 때 유기질이 냄새가 심하게 나는 그런 비료입니다. 이게 숙성이 좀 돼야 되죠. 요 유기질 비료 판매 1위 기업이 효성 OMB입니다.
그리고 조비는 오늘 7% 정도 반등했고 시총도 거의 비슷합니다, 여기. 그리고 민간 자본의 복합 비료회사고, 이 남해화학은 농협 계열의 비료회사입니다. 그리고 국내에서는 비료시장 점유율 1위 3,875억대. 그리고 누보, 또 체시스, 뭐 카프로, KG, 태경비케이 이런 종목은 뭐 어느 정도 사부작되다 좀 말았죠. 그리고 카프로 같은 경우는 이제 시총이 여기 좀 낮지만 재무 상태가 조금 안 좋고, 이 카프로도 이 카프로락탐이 있습니다. 요게 예전에 이제 중국에 계속 수출을 하면서 성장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중국이 자급률을 다 높이면서 얘가 이제 거의 망해가지고 있죠. 여기 유한비료 생산업체고, 그리고 이 종목들 한번 간단히 한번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. 효성 OMB, 얘는 생산 공장이 국내 5곳, 해외 1곳 있고, 그리고 지금 계속 잠잠해 있었죠. 거의 숨죽이고 있었고 뭐 거래량도 없었다가 최근에 좀 부각받으면서 뭐 요소수 뭐 이런 것 테마가 또 비료 쪽에 하고 연관이 있기 때문에 한번 오늘 강하게 사부작된 뒤에 상한가도 못 가고 그냥 이렇게 좀 꼬리를 달면서 주저앉았습니다. 실적 한번 보시겠습니다. 실적은 1분기, 2분기에 확 늘죠. 여기. 그래서 봄 또 여름철 때 요때가 이제 계속 매출이 크고 가을 겨울이 이제 쪼그라듭니다. 이게 겨울철 될 때. 그리고 영업이익률은 뭐 요 정도 되고, 지금 뭐 3분기에서부터는 실제는 이제 판매해봐야 이제 영업이익은 적자죠. 8억. 그리고 부채는 뭐 낮습니다. 재무 상태는 뭐 괜찮아 보이고, 또 주당이익은 64, 78. 그래서 1분기, 2분기에 좀 나아졌고 3분기에서 이제 좀 쪼그라들고, PBR은 0.82, 1배가 안 되는 수준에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재무는 이런 상태고, 얘를 이제 월봉을 한번 보시면 얘를 특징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. 여기 20년도 봄이죠. 여기 최저가 요 코로나 당시 때 요때 한번 반짝 봄에서 이제 여름까지 오르고, 또 21년도 봄에서 이제 여름까지 오르고, 22년도 봄에서 이제 최대치까지 한번 찍었죠. 이거 우크라이나 뭐 전쟁 요인도 있었고 뭐 이래서 곡물 수출 통제 뭐 이런 거 할 때마다 이렇게 오릅니다. 그리고 이제 쭉 빠졌죠. 그리고 올해는 조금 사부작 됐습니다. 여기 10,000원 선까지. 그래서 올해 하루 쉬었기 때문에 내년에 한번 또 이렇게 폭풍 성장을 할지, 여기서 상승세를 보일지, 여기 한 13,000원 근방 정도 뭐 내년에 갈지, 요것도 한번 이 비료주는 이런 특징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요 겨울철에 좀 사박사박 사부작 사부작 뭐 찔끔찔끔 모으든지 아니면 내년 초에부터 이렇게 조금씩 모으면 봄 돼서 이제 여름 때까지 상승하는 이런 좀 특징이 있는 주식입니다. 이게 뭐 봄에 뭐 황사 뭐 이런 거 있죠. 미세먼지주 뭐 이런 것들이 한 번씩 오를 때마다, 올해는 좀 안 올랐지만 그런 그 특징을 보이고 있는 종목입니다. 그래서 1분기에 실적이 잘 나오는 비료주. 성보화학 실적 한번 보겠습니다. 얘도 성보도 뭐 이렇게 2분기부터 안 좋았습니다. 얘는 그 1분기에 이제 실적이 가장 좋죠. 뭐든지 이렇게 1분기에 좀 싸놓습니다. 이게 비료 같은 거는. 그리고 이제 봄부터 이제 쓰기 시작하죠. 이 비료를. 조비 한번 볼까요? 뭐 조비. 조비도 이제 뭐 이렇게 꼬리를 다 거의 다 이제 꼬리를 내리는 모습 보였네요. 남해. 남해는 우리 이 1위 기업입니다. 농업비료를 50% 이상 얘가 생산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얘는 또 이 수소 쪽 관련 기업이기도 하죠. 이거 암모니아 유통의 한 30% 정도를 이 남해가 차지하고 있고, 또 주유소도 좀 운영하고 있습니다. 꼬리를 한번 좀 길게 좀 달았죠. 여기도 대체적으로 다 이렇게 꼬리를 좀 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누보 584억, 누보도 마찬가지고, 누보 실적 한번 보실까요? 개털입니다. 이건. 카프로 보시면은 뭐 잠식 상태죠. 부채가 지금 이게 뭐 3만 프로 뭐 이 정도 됐다가 지금 이제 잠식 상태고 완전히 엉망입니다. 이거는. 근데 요런 종목이 또 한번 또 한번 불꽃을 한번 태우죠. 이렇게 원체 시총이 가볍기 때문에. 그리고 KG도 복합비료 요쪽이 있고, KG는 뭐 그룹주인데 여기도 뭐 그닥 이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. 지금 아직 때이른 상승세를 보였기 때문에 다 이제 전체적으로 다 꼬리를 달면서 좀 하락하는 이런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. 그래서 이런 비료주 특성을 잘 활용해서 대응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좀 때이르게 좀 상승한 감이 있기 때문에 내년 봄 정도에는 한번 기대를 해봐도 될 업종이 바로 이 비료 관련주였습니다. 오늘은 비료 관련주 심플하게 몇 종목만 살펴봤습니다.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